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ONIX입니다. 자, 오늘의 할 게임은 바로 레알팜인데요. 레알팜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자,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장미를 한번 재배를 해볼 건데요. 장미 재배 이제 특급까지 대략 100개 정도 남았는데 한번 이거 다 수확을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 거가 특 나오는 거 보니까 오늘 아마 달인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한번 빠르게 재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보시면 대략 2개 정도의 작물만 재배하면 되는데요. 자, 첫 번째 거 들어갑니다. 이번 게 특이 나오면, 자, 다음 게 이제 특만 나와 버리면 달인이 되는 건데, 자, 기본 장미 달인 달성 되었습니다. 나머지 이제 있는 거는 다 이거 재배를 해주도록 하고요. 이제 꽃 달인이 3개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. 달인은 이제 23개. 영상은 이제 나눔 영상만 안 올렸으면 딱 영상에 맞게 달인이 되었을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일단 장미 달인이 되었고요. 지금 제가 꾸준하게 여기 보시면 알로에를 재배하고 있습니다. 알로에는 대략 한 10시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온실에서, 아니 비닐하우스나 온실에서 키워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제 달인까지 걸리는 시간이 조금 많이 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재밌는 얘기가 하나 있었는데요. 여기 방명록에 보시면 밀크 초코 갓겜님이 23번째 맞나? 다음 달짝은 장미나 봐요. 23은 오늘 올라오지 않았나요? <laughs> 라고 제 방명록에서 서로 대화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ONIX 팬님이 항상 건강하세요 라고 쓰신 것 같고요. 최민주님이 우와 ONIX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 친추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7777 골드 주셨습니다. 허허 이거 참님이 어이쿠 너무 많이 주셨어요 라 해서 다시 돌려주셨네.
이게 허허 이거 참님이 제가 이제 안전거래에 상급 밑거름을 산다고 올렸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부라고 저한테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대략 한 덩에 450만원 정도 하니까 제가 400만원을 또 드렸거든요. 67개 가격을. 아마 67개보다 비쌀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데 그냥 일단 400을 드렸는데 390을 또 돌려주셨습니다. 와우 와우 와우. 아우, 그 덕에 장미 달인이 되었습니다. 허허 이거 참님 덕분에 장미 달인을 찍을 수 있었어요. 이거 특급 밑거름을 쓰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주신 상급 밑거름 정말 잘 사용하였습니다. 자, 이제 구독자 940명으로 제가 확인을 한 상태인데요. 1000명이 되면 제가 큰 이벤트 한번 꼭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